오늘 아침 출근길은 작은 우산 챙기셔야겠습니다. 현재 레이더 영상을 보시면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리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가을비답게 비의 양도 적겠고 지속 시간도 짧겠습니다. 비는 아침에 경기서해안부터 그치기 시작해 낮에는 대부분 그치겠고요. 따라서 오후에는 맑은 하늘을 되찾겠습니다. 다만 서해안 지방에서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고요. 내일 오전까지는 전국 곳곳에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겠습니다. 다섯 시 현재 서울의 아침 기온은 십육 점 육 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기온이 점차 떨어지면서 한낮에도 십오 도 선에 머물겠습니다. 목요일인 내일은 기온이 더 떨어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육 도가 예상돼 올 가을 들어 가장 낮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급변하는 날씨에 건강 잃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이후에는 북서쪽에서 세력을 확장하는 대륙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오전에는 중부와 남부 일부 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고요. 오후에는 점차 맑은 하늘을 되찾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 어제보다 낮은 곳이 많겠는데요. 서울을 포함한 그 밖의 대부분 지방이 어제보다 칠, 팔 도가량 낮겠습니다. 서울 십오 도, 광주 십팔 도, 대구 십구 도로 찬바람이 불면서 한낮에도 쌀쌀하겠습니다. 물결은 대부분 해상에서 높게 일겠고요. 서해상을 중심으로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상태입니다. 목요일인 내일은 쾌청한 가을 하늘이 펼쳐지겠습니다. 다만 내일 아침에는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올 가을 들어 가장 낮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옷차림 따뜻하게 하셔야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